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올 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기로 했습니다. 올 뉴 카니발 차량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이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로 볼 수 있죠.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G색 바디에 또 이 차량은 구인승 럭셔리 기본 트림인데 프레스티지급으로 아주 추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도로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올 뉴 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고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잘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엔진의 내구성도 아주 튼튼한 차량이고요. 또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도 아주 좋습니다. 또 사고 여부는 앞에 휀다 한 군데 단순 교환 있고요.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쥐색 바디 차량이고요. 네, 한번 일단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적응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휠 기스 약간 생각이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고요. 앞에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뒤쪽 휠은 네, 거의 기스 제로급이고 뒤쪽 타이어 tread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고급 매트로도 깔려져 있고요. 네, 닫겠습니다. 네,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네, 나머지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휠도 약간 생각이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어, 사용감도 거의 없고, 네, 이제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사만 오천팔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네, 여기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건 추가 옵션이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프로토 에어컨, 이것도 럭셔리에 들어간 추가 옵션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있고요. 그리고 또 추가로 이렇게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앞좌석, 아, 다시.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자, 이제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고, 이 럭셔리 등급에 들어가는 추가 옵션, 오토 슬라이딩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고 시트도 거의 새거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네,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 스티커도 아직도 붙여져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기준 금액은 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